3년 동안 파묻혀 있다가 폐기 처분될 뻔했지만 전국민적 신드롬을 일으킨 노래가 있다. 작곡가 황찬희는 원래 이 곡을 한 신인 가수를 위해 만든 곡이었다고 한다. 하지만 소속 회사가 쫄딱 망하는 바람에 이 곡은 3년이나 파묻히게 되었고, 그렇게 모두의 기억 속에 사라졌던 이 노래는 정말 뜻밖의 주인을 맞이하게 되는데, 사실 이 가수는 고음과 시원한 가창력으로 빠른 비트의 댄스곡을 소화하는 가수였다. 작곡가는 발라드 노래를 부르는 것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소화를 못할까봐 걱정했지만 녹음 후 쇼크를 받을 정도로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. 이 노래는 발매 후 각종 차트를 석권하며 메가히트를 쳤지만 정작 디지털 음원 수익은 0원으로 정산을 하나도 받지 못했다고 한다. 저는 그에 대한 개념이 없었고 그쪽에서도 이야기를 안 해주셔서 음원 수익을 하나도 못 받았었어요. 라고 밝혔다. 하지만 가격으로 측정할 수 없는 사랑을 받았다는 이 노래의 정체는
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.
김종국을 솔로 가수로 부활시킨 한 남자이다.